담장너머교회 등록교인공부 15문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5문 율법의 요약은 무엇입니까? 십계명입니다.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죠. 율법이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율법이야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이죠. 인생에 제일되는 목적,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인생에 제일되는 목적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이라는 수단을 주셨고, 우리는 이것을 어떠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힘써 지켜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도대체 이 율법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이에 대해서 가장 간단하게 답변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십계명. 율법의 요약은 십계명이다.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죠. 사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거나 아니면 신약 성경을 보면 수많은 율법이 나옵니다. 명령, 계명, 규례, 법도 등등 수많은 율법들이 나오죠. 우리는 이 모든 율법들을 힘써 배우고 부지런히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이 율법들을 요약하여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있어요. 그 수많은 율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묶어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십계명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십계명은 일종의 압축 파일과 같은 것이죠. 압축 파일 뭡니까? 하나의 파일인데 그 안에 보면 수많은 파일들이 들어가 있죠. 수많은 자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십계명이 있고 그 십계명 안에는 성경의 수많은 율법들이 압축되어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계명을 성경 해석의 아주 중요한 틀로 삼고 율법 그리고 명령들을 해석해 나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동시에 이 10가지 계명을 힘써 지킴으로 나머지 율법들을 지키는 그런 효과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규정하시기 위해, 우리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보여주시기 위해, 정의하시기 위해, 규정하시기 위해 주신 언약서 같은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나중에 배울 겁니다. 언약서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인생의 사명이기도 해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은 왕이시죠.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성으로 맞아주셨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생긴 겁니까? 언약 관계가 생긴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규정하는 것이 바로 언약이고, 이 언약의 대표적인 문서가 바로 십계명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백성이라면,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요, 그것이 우리의 신분이라면 마땅히 십계명은 우리가 힘써 지켜야 되는 인생의 사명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이라는 것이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니 이와 같이 살라 라는 의미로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오늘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목적을 찾고 싶어서 음성 듣기, 신비적인 음성 듣기에 힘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니면 이것을 부정하고 혹은 실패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를 설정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이 두 가지는 모두 잘못된 방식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성경이 아주 명백하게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뜻, 곧 십계명을 우리 인생의 목표로 삼고 우리 인생의 기준으로 삼고 살면 되는 거예요. 십계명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그렇게 십계명은 우리 인생의 비전과 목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자기 백성들을 향한 자기의 뜻을 십계명에 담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율법의 요약, 십계명을 우리 인생의 사명이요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